안녕하세요, 서씨입니다. 오늘은 이 무한존 한 박스와 이 promo 팩 하나, 영경 마스터와 일경 마스터 이렇게 네 가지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promo 카드부터 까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모르페코가 나왔네요. 자, 다음은 일경 마스터. 오, 이렇게 대전 방법이 들어있고, 아이엔트, 단칼빙, 깨비드레조, 아게탑, 냐오니스 레어가 나왔습니다. 자, 레어 카드는 한쪽에다 두도록 할게요. 자, 이 다음은 영경 마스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뭔가 뒤쪽에 뜬 것 같은데요. 자, 두루지벌레, 토세골, 자망칼, 우츠보츠, 비크티니 V 나왔습니다. 자, 자, 그럼 비크티니 V는 한쪽에다 놔두고, 사실 비크티니 V가 있긴 한데 그래도 또 있어서 나쁠 건 없죠. 자, 이제 무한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저께 산 건데 오늘 어린이날에 뜯어보는 겁니다. 어린이날 선물. 아이고. 자, 무한존 이렇게 삼십 팩 첫 번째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두 번 영격에, 영격에서 뭔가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어, 뭐 안 나왔고요. 오, 스이쿤 레어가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팩. 아, 이게 다른 데서 봤을 때 은근 잘 뜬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잘 뜨진 않는 것 같네요. 자, 이제 네 번째 팩인가요? 어, 제가 제가 뽑는 거를 잘 못해서. 자, 뭐가, 오, 가라르 가로막구리 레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팩인 것 같네요. 뭔가 빨리 떠줬으면 좋겠는데. 여섯 번째. 오, 뭔가 떴습니다. 자, 뭔가 떴습니다. 자, 고디탱, 무스툼니, 노고치, 어치르돈, 오, 갈기거북이 V. 벌써 V카드가 두 장이나 나왔네요. 비크티니 V와 갈기거북이 V. 자, 이제 또 무한존 하나 더 까스, 까겠습니다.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뭐, 이게 여기서 무한존 V하고 브이맥스가 여기서만 나오는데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 모크나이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 포켓몬카드 이거를 타입별로 정리해놔가지고 보통, 자, 이제 몇 번째 팩이죠? 어쨌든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 이게 은근 잘 뜨진 않네요. 랜덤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별거 안 나, 뭐 안 나왔군요. 자, 그래도 레어가 나왔습니다. 무한존.
링곰, 어, 히포포타스, 더시마사리, 야나키, 하마돈. 오, 떴습니다. 자, 쓰레기 한쪽에 놔두고, 바오프, 페이검, 아차프, 파워풀 에너지, 무한다이노 V! 오, 저는 이거 V하고 브이맥스가 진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진짜 나왔네요. 와, 벌써 세 개나 뽑았습니다. 자, 이제 이게 은근 잘 나오네요. 아직 팩도 한 열다섯 팩 이상 남은 것 같고요. 아, 안 나네요. 하지만 한 팩 한 팩이 기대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선 특이하게 뒤쪽에 이 그림이 있고 앞쪽으로 까면은 오, 떴습니다. 자, 링곰, 짓구리, 더시마사리, 썬더볼, 기어르, 링곰, 짓구리, 아차키, 뒤에 어, 로즈 슈퍼레, 하이퍼레어. 오, 하이퍼레어가 떴네요. 와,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와, 이게 듣던 대로 엄청 잘 나오네요. 저는 이거를 살 때 그 어떤 거를 살까 계속 고민하다가 어, 무한다이노 브이맥스가 생각나서 이걸 샀습니다. 어, 어, 떴습니다! 브이맥스인 것 같네요. 곤줄랭, 시마사리, 아차모, 터보패치, 칼기부기 브이맥스! 오, 저렇게 나왔습니다. 어, V도 나오고 브이맥스도 나오고 벌써 여섯 개나 나왔네요. 슈퍼레어를 포함해서. 와, 정말로 잘 나오네요. 무한존.
와, 이게 또 떴나요? 아, 아니네요. 그래도 후파 레어 나왔습니다. 자, 이제 한 이거를 포함해서 한 여섯 팩, 일곱 팩 남은 것 같은데요. 오, 플라이곤 나왔습니다. 무한존. 자, 오, 번치코 레어. 오늘따라 레어하고 V, 브이맥스가 많이 나오네요. 자, 나몰빼미가 맨 앞에 있고, 음. 와, 이제 요거, 요 팩을 포함해서 다섯 팩 남았습니다. 여기서 딱 한 개만 더 떠줬으면 좋겠는데, 떴네요. 파라스, 비브라바, 고디보미, 베바닐라, 갈기부기 V. 아, 또 나왔네요. 짠. 요쯤에서 새로운 카드가 하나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이게 팩을 뜯기가 은근 힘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팩. 세 팩 남았습니다. 야, 그래도 처음부터 어, 두 번째 팩부터 그 V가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스이쿤 레어 떴습니다. 자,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 이 두 팩에 희망을 걸어보도록 하죠. 어차피 뭐 많이 나와서 안 나와도 상관은 없지만. 아이고, 은근 까기가 힘드네요. 오, 카푸코코코 레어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한 팩.
과연 뭐가 떴을지. 아, 아쉽게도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까봤는데요. 비크티니 V, 갈기부기 V 두 장, 그리고 무한다이노 V와 브이맥스, 마지막으로 로즈 하이퍼레어와 갈기부기가 나왔네요. 그리고 오늘 레어도 많이 나왔는데, 아, 그래도 첫 상, 첫 무한존 상자에서 이렇게 많은 카드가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